씨발 못하겠다 축구 이제. 중거리 슛 하려는 거 막은 거 있다 해가 내 일부러.
네.
그 원래 안 막거든. 내 안 뛰어간단 말이야.
네.
근데 그 새끼 너무 맛있게 찰라고 막 눈빛 너무 맛있어 보이대.
네.
그래갖고 갑자기 약간 뭐지 장난기 발동해서 막으러 간 거야. 이거 뒤에서 막으면 존나 짜증나겠지.
아니, 각 다 잡고 살려고 하더라고.
<laughs> 어. 그래갖고 다 만들어 놨을 때 뛰어가가지고 딱 발.
아, 얘네 다 빠졌네, 잘하는 애들.
잘하는 애 다 빠졌다고.
네.
질게임이겠네.
네. 아니, 중미 두 명이 잘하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 한 명은 딱 봐도 선출 같고. 아, 그냥 선출이라고 하면 배운 느낌 나고.
응응.
그 회색 옷 입은 애.
어디 있어?
지금 나갔어요.
아 그래?
저기 걷고 있는 사람.
아 그분.
저 사람은 배운 느낌 나고.
어.
한 명은 발이 너무 빨라갖고.
근데 여기 라제 커피 사장님 계신다니까.
진짜요?
어.
저 라제커피 바로 앞에 사는데?
그러니까 라제 커피 나 거기 자주 갔거든. 그래갖고 저번에 음료수 잘못 줬다 혹시 저희 가게 오신 분 아니냐 이러대.
네.
어, 보니까 사장님이야. 어 맞는데요 이러니까 자기가 알바가 커피 잘못 줬다고 다음에 오시면 하나 제대로 해준다대.
네.
그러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꼭 다음에 갈게요 이랬어.
사장님 어린가 보네요?
사장님이 그렇게 어려 보이진 않는데 약간 졸업한 지 한 4, 5년 된 것 같던데 느낌이. 얼굴만 보면.
거의 공부하러 많이 가는 데잖아요.
어어어. 트래핑 지렸노.
진짜 집 바로 앞이에요, 이제.
너거 집 어딘데?
트리니티.
니 이사 갔나?
네.
아. 햄집이랑 존나 가깝네. 나 라제 자주 가는데.
저번에 한 번 가봤거든요. 친구가 오라 해갖고.
가지 마라. 거기 그 공부 떠들고 그런 데 아니다.
공부하러 갔어요, 형님. 아, 형님 공부하러 갔어요.
지랄이고. <laughs> 니 안 하잖아.
스페인어 계절때.
아이씨.
아니, 중간고사 2개 틀렸거든요.
어?
근데 B뿔 나왔어요.
그럼 에이플 아니냐? 어?
그러니까 미친 새끼들이.
기말고사 5개 틀린 거 아이가?
저 기말고사 4개 틀렸는데 그래도 B뿔 나올 줄 몰랐어요.
아, 많이 틀렸네, 기말. 기말 2개 틀렸으면 에이플인가?
A는 나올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몇 문제 중에? 한 20문제 아이가 또?
한 1원 문제쯤?
70문제?
네.
70문제에서 2개 틀렸는데 B뿔이 나온다고?
네. 네.
뭔데?
제 위에 3명 있었거든, 중간고사 때.
어. 아, 중간을 잘 보고 기말을 애들 또 존나 잘 보네.
기말을 또 애들이 존나 열심히 했나봐요. 그러니까 기말에서 근데 조금 그런 거 나왔어요. 막 쓰잘데기 없는 거 하나씩.
응, 응.
근데 제가 그걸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니, 1쿼, 2쿼, 3쿼터 때 저렇게 넘어졌는데 파울 안 불어줘갖고.
근데 경민이 액션 개지리게 개지리게 맨날 넘어져가지고 반칙 다 불러준 경미가 넘어지네.
네, 아싸. 오케이!
야, 진짜 내려가? 오케이. 형님.
다리 지났네? 지났어. 야, 진웅이 한 명 올려보내. 한 명 올려보내. 야, 수영아! 수영! 최수영! 우리 사이. 다 지켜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땐 우리 되돌려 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날카롭게 패인 상처가 깊어. 씨발. 어이씨.
이거 안 돌아가나?
돌아가요.
개지리노 잘했다. 넣었다 넣었다. 어? 업사이드야.
형님 아직 안 가셨네요.
내려가기 너무 귀찮아서 안 가고 있다. 원래 가야 되는데 7시까지 서면 가야 되는데 씻고 하면 촉박하긴 하겠다.
경민 와서 좀 찍어봐봐.
귀찮다.
씨, 나 아까 한 커트 찍었다. 니가 찍어라 이제.
경민이가 찍어라.
아까 한 커트 찍었다.
경민 가운데 와서 찍어라. 앉아가지고.
내가 비켜줄게.
아, 그냥 계속 뛸걸.
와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요?
어. 모여있어야 덜 춥다 씨발.
아, 이거 옮길까요, 그러면?
어.
엉덩이 묻어요.
원래 여기서 하는
글쎄요.
뭐 묻는데?
그 초록색 그거 뭐 묻더라고요.
야, 내 패딩에 나중에 묻었는지 봐줘.
엉덩이 같은데.
뭐 한대 요새?
요새 그냥 여행 다니고.
어제 왜 있었어? 어제 본 거 아이가 우리?
어제요? 어제 뭐였죠? 아, 맞네. 어제는 그 뭐지? 수강신청하고
아, 어제 수강 신청이었구나.
네, 맞습니다.
아, 수강 신청하고 뭐 했는데?
네, 그 1415 그다음에 창우랑 예성이랑 창우 집 가서 수근이 에어프라이어 뭐 있다 해가지고 그걸로 돌려 먹고 그다음에 그 노가리 까고 술 한잔 하다가
어, 어, 음,
야, 에어프라이어 존나 오래 걸리지 않더라.
거기서 생각보다 금방 되던데 나는.
나는 우리 집 에어프라이어였으면 존나 오래 걸리던데.
그래서 그 다음에 술 한잔 하다가 창우랑 저랑 PC 가다가 나오는 길에 형님 뵌 거예요.
음, 음.
창비엠하고.
에어프라이어로 치킨 만들려면 1시간 걸린다.
치킨 너겟은 금방 되던데.
이미 만들어진 거 하면 빨리 되나 보네.
너겟은 돼 있다, 이거. 예.
그럼 니는 뭐 염지까지 해서 하는 거야? 치킨.
그거 레시피 있다, 이거.
염지가 뭐야?
소금 간하는 거예요.
음,
형님 이거 원래 이렇게 돌려야 되는 겁니까?
아니 돌아간다던데.
왜 안 돌아가지? 수영 어떻게 돌리네?
그 밑에 거 잡고 돌려야지.
이거?
어, 아니, 그냥 이거 딱 잡고 손잡이를 이렇게 해야지.
손잡이 잡고.
어. 잡고 이제 돌려봐봐.
아,
아, 들어갔다.
먹혔네.
Wide open. Wide open이었다 진짜 맞지?
못 봤어요, 저.
그냥 텅텅 비어 있었어.
반대편이에요?
흐르는 볼 잡아서 가볍게 넣었어.
아, 맛있긴 했네.
무슨 국대도 아니고 저건 우리 못함 저렇게. 지금 왔다 갔다 못함.
어떤 식으로요?
인정? 존나 힘들다 아이가. 저기 빌 수밖에 없지. 저기 올라갔던 애들 어떻게 내려오네. 맞지?
힘들죠, 힘들죠.
지금 누구를 탓할 수가 없음 저건.
지금 리베로랑 상대 전적 0승 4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0승 4패?
네.
우리 전적.
네.
오늘 전반전에 잘 나가다 1쿼터 때.
왜냐면 그땐 체력 짱짱하니까.
그러니까 체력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저도 존나 너무 힘들더라고요.
난 1쿼터 뛰고 안 뛰었는데. 존나 힘들어서.
이거 기현이가?
걔 빠르긴 존나 빠르다 얘가.
기원이 역할함.
쟤 또 죽겠다. 지쳐가지고.
나이스 패스.
힘들게 잡았는데 아쉽네.
저기서 나와야 되는데. 오, 와, 이거 기울어져.
성인
진웅이는 안 지치나?
저는 체력이 우리랑 다른 것 같다.
안 뛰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왜 계속 와?
라인 탄 것 같은데.
아쉽네. 근데 저것도 트래핑 존나 길어서 안 돼.
그 막 풋살 할 때는 좁잖아요, 형님.
음.
그래서 막 체력이 남아도니까 드리블 시원시원하게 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치지? 쟤는 체력이 존나 좀 좋은 건지.
축구 하나 사야지.
근데 풋살보다 웅이한테는 더 드리블 치기 쉽지 않을걸.
공간이 많아서 그런가?
넓으니까 아무래도.
야, 그러면 그거 여기서 풋살화가 더 낫나?
네.
축구화보다?
안 미끄러지려면 풋살화가 낫죠, 형님.
풋살화 사야겠다.
근데 그건 또 케바케예요.
예. 잘 맞는, 자기 말에 맞는 거.
축구화도 제가 이번에 신는 거는 진짜 안 미끄러져요.
응.
박혀서 안 나와요. 단점이.
풋살화 살래 나는 그냥.
풋살화가 편하게 편하죠.
진짜 기계 괜찮네요.
난 편한 게 더 좋다.
근데 풋살화 단점은 딱 하나. 만약에 겨울에 땅이 얼어있다.
응.
이러면 잘 미끌려요.
음.
그거 말고는 없어요.
겨울에는 안 해야지 이제. 겨울에는 안 해야지. 겨울에 연수원 들어가야지.
하셔야죠 빨리.
먼저 감요.
네, 저도 OM 환자가 너무 없습니까?
먼저 감요. 내 목표 13학번 제일 빠른 취업. 지원이 개안나 오늘.
13 파치?
지원이.
어? 어?
<laughs>
금방 <laughs> 칭찬하자마자?
와, 강정 오늘 몇 개째 패스 미스고.
아 진짜?
네.
근데 뭐 첫 퍼스트 터치 이런 거까지 존나 괜찮네. 어제 돌아서는 그 장면 존나 괜찮았는데.
쟤는 어떨 때 보면은 킥 잘하다가도 어떨 때 보면 킥이 안 되고.
근데 공부하다가 존나 오랜만에 와서 그런 거겠지.
그럼 뭐 그럴 수 있는
둘 다 매드스코어네.
매드스코?
그 저희 첫 실점 할 때도 지원이 패스 미스였잖아요.
아, 난 몰라, 기억 안 나.
5대2 5대2. 위에서 보면은 그렇게까지 기억 안 나더라고.
어, 난 그냥 뭐냐. 그 현우 존나 마음 아플 뿐이다.
왜요, 형님?
재미없어 보임.
아, 근데 뭐 톱이 원래 그렇죠.
그래서 전방 압박 많이 하면 좀 재밌어짐.
고독한 자리 아닙니까?
전방 압박도 근데 혼자 못 하잖아요, 형님.
나 근데 나 그냥 혼자 했다.
<laughs>
원래 혼자 하면 안 되는데 조금 뛰어가주면 좀 미스 많이 나더라고 여기.
네.
그래서
오늘 형님 많이 뺐어요.
그래 재밌었다 나는.
근데 전반 압박 하면 단점이 뭐냐면 허벅지가 풀린다.
음.
어, 저 된 거 아니냐? 된 거 아니야? 아, 중간에 멈칫했.
아, 뭐마 안 멈추고 달렸으면은 아쉽네.
어, 약간 된 거 같았는데.
저거는 기회가 속도는 빨라서 저건 잡았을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아까 그 속도로만 뛰어도.
응.
근데 이미 허벅지 나갔겠지.
많이 힘들 건데 기어이.
존나 힘들겠지.
상대 윙이 잘하네 오늘. 공격수도 잘 넣네요. 잘 잡고 기회를.
진웅이 브이로그 요새 구독 중.
자 브이로그예요?
아니 뭐 하던데. 그냥 찍어서 올리던데 자기 인스타.
아 인스타요?
응.
유튜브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인스타에 존나 올리던데.
그러면 유튜브는 할래 우리?
뭐 하는데 유튜브 컨텐츠가 있나?
축구용품 이런 걸로.
그럼 네가 용품하고 내가 선수 할까?
근데 이미 축구 먹은 새끼가 한
어, 니와
너무 예 맞아요.
명 있다 애가.
너무 많아요. 레드오션임.
구은혜 안 하니?
몰라?
맨날 축구화 새거 뽑아가지고 보여주고 용품 해주는 애들 한 명 있잖아 걔.
구은혜랑 훈수 축구, 아트사커도 JK 가는 기술 전문이라서.
아트 사커인가 걔가. 응, JK 어. JK 금방 기술 감독도 하더만 국대에서.
예. 테크닉 감독 하잖아요. 테크닉 코치 같은 것도 하고.
배터리 15% 남았나?
그 황희찬 가마차기 걔가 같이 준 거잖아요.
어. 황소감차.
예. 걔가 같이 준 거잖아요. 근데 걔도 나가서 지더라고요.
응?
그거 브라질에서 네이마르 대 풋살 대회인가 했는데 졌더라고요.
응. 응. 어. 아 진짜?
근데 뭐 지는 잘하지만 뭐 팀이 지만큼 안 하니까 팀도 잘하긴 잘하던데.
하이 하이는 무슨 뜻일까?
헤이 헤이를.
Hi hi.
하이 하이 약간 위로 달라는 건가? 하이로 달라. 로우 그 농구하는 애들 보면 하이 로우 이렇게 정해놓대.
아 진짜요?
아,
하이면 이제 외곽 쪽으로 가서 하는 거고 로우면 안쪽으로 골 밑에서 해라는 뜻이거든.
네.
로우 하나 하이 둘 뭐 이런 식으로 말해야 돼.
음.
아,
그래서 그런 거 약간 영향인가?
아 근데 축구도 축구지만 농구 선수들이 존나 힘들어 보여요.
축구 선수들이 농구 선수들한테 실내 스포츠라고 귀족 스포츠라고 깐다 얘가?
근데 가드들이 솔직히 근데
<laughs> 반농담으로.
근데 농구인들이 근데 난 좀 더 멋있긴 하더라.
존나 힘들다 이거.
음.
이게
그 여자들한테 뭔가 함성 없고 뭐 그런 건 농구가 더 쉽잖아요.
아니 키가 존나 커서 그런가?
아 그건 또 맞죠. 그 배구가 끝판왕 아니에요, 형님?
근육이 미친 새끼들.
배구 끝판왕이지.
배구는 그냥 존잘들밖에 없던데 걔네들은.
배구 실제로 가서 한번 봤는데 여배들은 막 이쁜 느낌보다 그냥 존나 모델들이 하는 느낌이고 남배우들은 존잘
어, 어.
키 크지.
10키 존나 큰 개 존잘들이 하는 느낌이고. 아이고
그냥 근데 그냥 족같이 생긴 애들도 그냥 그냥 훈훈하더라.
멋있어요. 예, 예, 멋있어요. 키가 되고 어깨가 되니까.
키 크고 근육이 있으니까.
와꾸 존나 못 봤는데 그냥 훈훈하대 느낌이.
축구는 보면은 맨날 땡변에서 <laughs> 공 차니까
음.
딱 음바페 봐라 음바페.
얼굴 막 상하고 그러는데
<laughs> 음바페 다 나온다 얘가 닌자 거북이.
축구도 근데 잘생긴 선수들은 존나 멋있는데 마르코 로이스 개간지.
로이스도 잘생겼고 하메스도 잘생겼다 얘가.
어, 옆에 뛰네.
마르키시오도 그렇고.
와, 성준이 뒤주지 그냥.
마르키시오 잘생겼지.
그냥 미친, 걘 존나 잘생긴 거지.
이탈리아 친구들이 존나 잘생겼어, 솔직히.
어우.
대우리 부럽겠네. 오.
성현이 힘들어 지금. 4쿼터 뛰었다고.
예, 많이 힘들걸요. 3쿼터 뛰었는데도 힘들던데.
성현아 아무리 불러도 성현이 글로 못 줘. 힘들다고. 성현이 28세인데 좀 쉬게 해줘라. 씨발. 없어서 그런가?
왼쪽 백이 지금 없잖아요.
그냥 아무나 왼쪽 백 시키면 안 돼?
근데 일단 왼발잡이가 유리하고.
원래 제가 왔으면은 번갈아 가면서 했을 건데
응. 그 아니 성현이 맨날 볼 때마다 4쿼터씩 뛰더라고.
오늘 제가 쉬니까
기호의 나이스 압박인데.
보면 존나 불쌍해. 맨날 힘들어.
지금 근데 다 지쳤어요. 다 보면 1쿼터에 비해서 너무 정적이네요.
진짜 다 지쳤어요.
다 힘들어.
근데 쟤들은 더 살아난 것 같은데. 골 넣어서 그런가?
쟤네들 몸 풀려서 그런가 애가 처음에 몸 풀다가 1쿼터 때.
업사이드 같았는데 방금 아니요.
몸풀기도 그렇고 골도 넣고 하니까 이제.
아, 개 아쉽다. 가슴에 담아지. 몇 분 남았어?
2분 정도.
혹시 립밤 짜는 립밤 쓰시는 분 있으십니까?
나는 바르는 거 쓴다.
한 골 넣었으면 한 골 넣었으면 좋겠네.
니거 한번 바르자.
지금은 없지.
내려가서.
아니 축구하러 할 때 립밤을 안 들고 온다 했죠.
아, 립밤 냄새 없나?
한 골 넣었으면 좋겠네. 아, 잘하네 저 친구.
오, 귀여워.
다리 다 쓴 거 같은데.
오, 잘 빼줬다.
잘 빼줬다. 저거 좋다. 잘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기원이 잘했다. 기원이가 잘하는구만. 아, 저 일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씨발.
무슨 일이야 형님. 세우세요.
나 세무도 개바로.
일 많이 안 왔네.
저희보다 지금 부경대가 난리 났어요.
아, 들었다.
부경대 뭐해?
그거 그냥 요약해서 말해주자면은 경제통상학부 학생회 8명이서 같이 일을 했는데 걔들끼리 3년인가 계속 3년째 하고 있다대.
응, 응,
여자애들끼리 친구들끼리 짜고 무단결근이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빠지고 지각하고 일 안 하고 세무서에서.
응. 어디서? 너네 세무서에서?
어. 근데 우리랑 다르게 걔들은 학교에서 오는 게 아니고 한국장학재단에서 뽑혀서 오는 거거든.
음. 아, 현장 근로 뭐 이런 건가 보네.
어, 한 달 반하고 200 받아간단 말이야.
응.
근데 누가 그걸 대나무 숲에 올린 거야.
내부 고발자인가?
내부 고발자가.
응,
네, 뭐더라? 딱히 처벌이 없어가지고. 왜냐면은 출근부를 걔들이 다 작성하니까 담당자가 이제 사인도 하는데 그럼 담당자 책임이잖아요, 솔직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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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냥 학생들 별 책임이 없는 거예요.
응,
그래서 걔들이 이제 별말 없이 끝나가니까 국민신문고에 어제 또 신고했대요.
응.
근데 그게 되나? 어떻게 8명씩이나 존나.
아, 8명씩이 다 빠진 거 아니고 4명씩.
응. 근데 그거를 현장에 직원들은 눈치를 못 챈 거야?
왜냐면 사람이 많으니까.
아,
사람만 많으면 모르겠는데, 아, 직원만 많으면 모르겠는데, 민원인도 많다 해가.
그게 출석 체크 이런 건 안 하는 거가.
아침에는 하는데, 이제 뭐 병 갔다 아프다 이러면은 신경을 안 쓴다대.
응. 그거에 허점을 이용했구나.
그렇지.
시발년들이네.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씨발, 그게 솔직히 이용하게 했네, 세무서에서. 그렇게.
제대로 관리를 안 하고.
관리를 제대로 안 했으니까 당연히 그런 마음 생길까, 아이가.
경서에도 그렇게 썼더라고요.
어.
경위서에도 <laughs> 그거는 씹새끼들이네.
어. 경서에서 뭐 세무서 직원 관련해가지고 뭐 한 번 하니까 뭐 계속 이렇게 하게 됐다 이래가지고
응. 그 당연한 말 아이가, 근데.
그 국민신문고에 써가지고 어제 감찰실에서 전화 왔다던데.
아, 그래서 이제 존나 빡세게 해주기로 했나?
근데 걔들이 어제가 마지막이었거든요.
어, 응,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다음번에 안 뽑든가 다른 사람 하든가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저희랑은 뭐 아예 별개니까.
응, 응.
그게 예.
족같이 해버리네, 그냥. 맞지? 꿀을 빨라면 좀 잘 빨든지, 맞지? 어, 나이스.
다음 사람들이 좆된 거죠 이제.
아, 저거를.
와이고.
줘라, 쟤 좀. 저 현우 외로움. 저 현우 좀, 씨발. 근데 현우 줄라 했는데 막혔다, 맞지?
맞아요.
맞아요. 성준이 존나 귀엽네.
세게 조금만 세게 주지. 나이스 나이스.
최순 인유배 나오나?
보고 나가도 감독으로 나가고 싶다.
지랄하지 말고 선수로 나와야지.
네, 최샤를 할게. 스샤르.
인유배 내 자리 있습니까?
형님 마카키시죠?
나 1학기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마카키시죠 이번에?
어, 막학기는 못 하나?
그럼요 형님. 아니요. 그냥 형님 졸업하신 줄 알았어요. 저 이번에 형님 졸업 대상자인 줄 알았어요.
아, 그건 아니고.
공격이나 할까? 공격하면 나도 솔깃한데.
28세 존나 힘들어하노. 개불쌍.
공격하면 할게.
오 나이스. 공격?
어,
그럼 빠져라. <laughs> 시발로만.
빠져라 씨발로마.
바로 안 한다.
<laughs> 빠져라 씨발로마 뭐야.
아니 센터백 자리 센터백 없다.
와, 미칠까.
센터백 좀 하자.
바로 안 한다.
니 어차피 인유에서 센터백 백날 왜 <laughs> 아니 그 백날 센터백 왜 했는데?
인유다 이거. 원정이 아니다 이거.
토탈 사커 해면 되지 뭐.
그러면 이제
나는 맨날 수비 시켜도 수비 들어갔다가 공격하고 있어. 니도 수비를 한다? 어 그래, 나 센터백 할게? 이지랄하고 들어간 다음에 공격해버려라.
근데 경민이 그거는 좀 지켜보고 얘가 인유배 나갈지 말지 좀 지켜보고.
왜 이렇게 비싼 척하노? 그냥 나가서 이기자. 맞지?
맞습니다 형님.
비싼 척 할 필요가 없다.
이번에는 인유 와이 오비 안 나오지?
아마 그렇게 막 하고 싶은 열정이 막 안 들어가지고 아직까지.
근데 오비 하면 나 또 오비 갈 수도 있어.
안 됩니다 형님. 또 뚝배기 <laughs> 또 강뚝 하시려고.
잘하는 사람이랑 하니까 좋더라고. 그거 알지? 원래 친구들 잘하면 어깨 올라가는 거 알지?
아 원래 그런 거 있죠.
아, 그 맛에 또 오비 갈 수도 있어.
아, 그래도
근데 씨발 억울한 게 혁수도 오비 왔거든. 그 혁수는 왜 이렇게 언급이 안 되냐?
그 뚝배기 안 쓰셨잖아요 <laughs> 혁쌤.
아, 맞다. 혁수
이게 임팩트가 너무 강했어요. 아마.
많이.